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랬어요. 근데 그 다음에 뭐냐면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. 보화란 단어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보화, 보화가 뭔가? 하늘에서 나에게 돈을 준다는 말인가? 이건 아니잖아요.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은 거로 떠났어요. 근데 주님은 보화란 단어를 집어넣었어요. 그러면은 원어로도 보화와 재물은 다를 거라는 건 추측할 수 있죠. 이 보화란 단어가 바로 데사우로스란 단어예요. 이 데사우로스는 보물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. 보물 단지예요. 혹은 곳간이에요. 곳간에서 그 데사우로스에서 꺼내는 집주인과 같을 것이다가 예수님이 당신을 드러내신 말씀이에요. 곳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어요.